포 밀 수는 있거든요? 할만은 해.
간식만 주면 워윅은 뭐든 할 수 있어요.
일단 상대가 케넨이다 보니까 부시 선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높은 확률로 케넨이 도주기 찍었을 거예요. 이러면은 그냥 무빙. 나는 경험치 먹고 너는 못 먹고 이런 거 따라가주면서 평타 넣어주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나 빼던데? 상대 블루에다 와드 해줄게요. 그치, 여기 있지 무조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고. 오케이. 게이드! 이거죠. 조금씩 끝날 때마다 한 대씩 써주고. 잠깐만요. 정복자야? 정복자 스택 다 쌓았네. 잠깐만. 도주기를 뺐어? 피해주고. 바로 피흡합니다. 이런 거. <clears throat> 어? 아, 내 대포. 이게 안 먹어지네. 여기 들어오나? 일단 렉사 여기 있긴 하거든요. 일단 빼. 피즈 전멸 재간둥이까지는 예측을 했는데 딜이 예측이 안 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렉사이 아래여서 지금 싸움 할만하긴 한데. 오, 그나마 최대로 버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나마 이제 티아멧 떠가지고 이러면 안 싸워주면 되거든요. 이거 그냥 뛰면 되겠는데? 하는 중. 렉사이 먼저 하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정도면 내가 믿어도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고.
넌 믿을만 하네. 마음에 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됐어. 나 안 죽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이 정도면 괜찮죠? 이득 많이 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잡아주고. 이거 라인을 넣어버려가지고 제가 무빙 가느라. 이러면 이제 라클 하고 그냥 빠지는 플레이만 해야겠는데? 그나마 티아멧이어서 먼저 그래도 대놓고 밀 수는 있거든요? 할만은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와, 미쳤다.
쌀 중입니다.
와, 턴에 나 얼마나 빼주는 거니?
케넨 너무 아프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렉사이 밑에. 아따, 데미지 봐라. 아니, <laughs> 판정이 1이 된다고? 되게 아쉬운데 뭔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시 레전드 궁극기 워윅궁이죠. 이런 개쓰레기 판정궁을 갖고 있습니다. 진짜 잡을 수 있나? 좀 빡일 것 같긴 한데 될진 모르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? 잠깐만, 저 피 좀 채울게요. 케넨 궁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이스.
미쳐
아, 레니 너무 좋고요.
넌 믿을만 하네. 마음에 들어.
이거 진짜 억지로 졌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탑 밀어주면서. 아, 잠깐만. 이거 상대가 좀 폭딜이 많아가지고 일단 메모셔스 갈게요. 마체는 안 가나요? 이게 3코어로 갈만할 듯? 상대 그 강인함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메모셔스 간 다음에 3, 4코어로 마체랑 스테라 갈 것 같아요. 그거 두 개 가가지고 강인함 많이 많이 챙기는 쪽으로.
파괴했습니다.
근데 이거 대포라인은 못 참겠는데? 이거 살짝 빠르게 먹고 싸움 봐야겠다. 간다 핑 찍고.
케넨, 케넨, 케넨!
생존.
근데 나 공이 어떻게 퍼진 거지? <laughs> 이게 이렇게 퍼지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뭐 결과는 너무 좋죠.
학살 중.
뭐야. 세나 죽여. <laughs>
생존.
풀 안 써도 되는 건데. 잠깐만. 살짝 빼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하나 잡아주고, 시즈 오니까 쭉 빼야 되긴 하거든요? 쭉 빼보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아주고, 일단 나 가는 중. 케넨을 먼저 봐야 돼. 네.
전장의 지배자.
혹시 몇 시까지 하시나요? 저 아무리 못해도 한 6시까지는 합니다.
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